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백천사의 짜릿짜릿입니다. 어, 여러분 지금 날씨가 이제 말복도 지나고 더 이제 절정을 향해서 저희가 가고 있는데 어, 잘 지내셨나요? 이번 에피소드 사 편부터는 이제 주택이 아닌 밖에서 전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 음, 제가 또 관심 있어 하는 캠핑, 또 차박 같은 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도록 할 건데, 좀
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뭐 잘 지냈죠?
제가 이제 주택용 분전반에서 이제 밖으로 나왔는데 어떻게 우리가 내용을 제가 이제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될지 고민을 그동안 했었는데
네.
또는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일단은 저희 집에서 계속 찍을 수가 없다. 나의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제를 좀 고민을 해보자. 그리고 뭐, 뭐 이제 시작하는 유튜버니까 조회수 구독자가 안 느는 건 당연하다. 하지만 사람들이 더 관심 있어 할 주제로 좀 넘어가면 어떠냐. 근데 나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고민 해외 우리 오백천사가 고민을 좀 해봤지 않을까, 어, 생각하죠. 생각하고 있죠.
한 삼 편까지 촬영을 하고 나서 솔직히 집 안에서 전기적으로 위험하거나 문제가 생길 만한 것들은 좀 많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집 안에서가 아닌 밖에서 제가 또 관심 있는 캠핑 보조 배터리 이런 것들을 오늘 좀 설치하는 영상을 어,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밖에서 전기를 사용을 하다 보면 캠핑장에선 사용할 수 있지만 우리가 야외에서는 쉽게 사용하기가 어려운데, 오늘 보조 배터리 설치하는 좀 영상을 좀 촬영을 할 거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전기를 실제적으로 알고 좀 작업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것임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 제 차에 그 지금 트렁크의 짐을 어, 좀 일단 내리고 이 보조 배터리를 설치를 해야 돼서 어, 짐을 잠깐 좀 내리도록 할 거예요.
어, 그 지금 꺼내는 판은 뭐야?
이거는 내가 차에서 좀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차가 공간이 작으니까 어, 나도 인터넷에서 이렇게 좀 바, 보고 참고를 하는 건데, 그래서 여기에다 올려놓고 있다가 밥이랑,
응. 아니, 거기에 그냥 걸쳐놓고 이 끈으로만.
어, 그렇지.
아, 거의 이것도 진짜
힘의 원리를 좀 이용을 하는 거지.
디렉팅을 할 때는 어쨌든 차를 최대한 이용을 하고 차를 중심으로 좀 더 확장된 공간을 만든다.
그렇지.
이게, 이게, 이게 어떤 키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맞아?
어, 맞아.
어.
그래서 이렇게, 음, 우리 애기들 여기서 책도 보고 그렇게 하고 있어, 실제로.
나름 뭔가 괜찮은데? 애기들 그네 같기도 하고.
응.
아니, 그러니까 잠깐 이렇게 펼쳐놓고 뭐 하기는 좋겠는데?
어. 이게 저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어, 지금 보조 배터리라고 하는데 크기가 어마어마하네.
이게,
왜 이렇게 큰 거야?
이게 이제 여기 안에를 이렇게 보면은 위에는 내가 이제 물건 같은 거 놓기 위해서 이렇게 좀 붙여 놓은 거고, 시가잭을 꽂을 수 있는, 어.
이게 그러니까 이 케이스 자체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니면 케이스를
아니, 케이스를 따로 사고 내가 구멍을 내가 따로 뚫었지.
그러면 이런 거 구멍 같은 거 내고? 아, 내서 만, 그러니까 케이스는 그냥 다 박혀 있는 케이스인데 사가지고 디아이와이로 이게 만들었다는 소리인 것 같네요.
내 뚫, 뚫는 기계가 있으니까. 어. 음. 그렇지.
어.
그리고 이, 이거는 뭔 줄 알아? 예.
이렇게 지가짝에 꽂아서 확장하는 지가짝 아니야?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근데 이게 이제 기능이 좋은 게 뭐가 있냐면은, 그 배터리 전압, 기준 전압을 세팅을 해 놓으면은,
아, 여기 전압이.
세팅을 해 놓으면은 몇 볼트 이하에서는 이 더 이상 배터리가 방전이 안 되게
어. 아, limit을 걸어놨다?
전압을 꺼놔버려. 꺼버려.
어, 그러니까 limit을 걸어놨다?
어, 그치. limit을 걸어 놓은 거지.
그게 지금 limit을 걸 수 있는 시가잭인가 봐요.
응.
이거는. 이런 거는 뭐, 싸겠네?
응.
뭐 얼마 안 하겠는데? 그냥 인터넷에서?
그래도 내가 한 이만 원 정도에서 그 오픈마켓에서, 어, 샀던 것 같아, 그때.
아, 어, 아, 그러네. 그러네.
어.
어.
자, 그러면 실제 중요한 안에 거를 한번,
이게,
짜잔.
어, 이거 그냥 저기 차량용 배터리 같이 그냥 그거 아니야?
맞아. 차량용 배터리인데, 이게 나름 내가 전기 안전 관련 일을 하고 있잖아. 어, 다른 사람들의 어떤 이제 그 보조 배터리를 만들 때 그 주의사항 같은 것도 좀 확인을 하고, 또 내가 내 거에, 내 차에 이렇게 최적화해서 만들 때는 또 내가 좀 더 신경을 써서 만들었지. 지금 여기를 보면은 우리 디씨 전압 같은 경우는, 디씨 배터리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랑 플러스를 구분을 잘 해야 돼.
왜, 왜 디씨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구분을 잘 해야 되는지를 알려줘야 그걸 이해를 하지. 에이씨디씨 유명한 미, 미국 그룹도 있는데. <laughs>
<laughs> 어, 맞아. 어, 자, 디씨 같은 경우는 그 전압이 나누어져 있어.
디씨 같은 경우에?
어, 마이너스랑 플러스.
어, 어.
그래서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면은 합선이 나서 이제 빵 터질 수가 있는 거야.
한쪽 방향으로만 된다는 거네?
그렇지. 한쪽 방향으로만 그 전압이 쭉 가는 거야. 근데
그, 여, 그러면은 영어로 그게 줄임말일 텐데.
어, 그 디씨는 다이렉트 커런트의 약자.
아, 어, 다이렉트, 직접 이렇게 한 방향으로, 아, 직진한다.
어, 계속 그냥 직진한다. 어, 그렇지.
커런트가 그럼 현재라는 뜻 아니야?
전기 쪽 용어에서는 전류를 말해, 전류.
어. 아, 전류.
어, 직진 전류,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이렇게 내려가지 않고 쭉 이제 전압이 일정하게 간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지.
전류? 아, 다이렉트. 아, 에이씨는 뭐야?
그러면 에이씨는 우리가 지난번 그 주택용 전기를 다루, 다루었던 것이 결국에는 다 에이씨잖아. 에이씨는 Alternating Current의 약자인데, 어, 그 alternating이라는 게 교차하는, 직류에서는 그 주파수라는 개념이 없어.
음, 음.
근데 교류에서는 그 주파수라는 개념이 있어가지고 전압 전류값이 플러스로도 갔다가 마이너스로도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출력이 되는 거야.
그러면 가장 큰 차이점은 디씨는 한쪽 방향으로 직진하는 거고 에이씨는 왔다 갔다 한다고?
아, 그치.
어,
그래서 에이씨 같은 경우는 돼지코 있잖아.
어.
플러그를 플러스 마이너스를 바꿔서 이렇게 끼워도 상관이 없어.
돼지코, 맞아. 어, 그러, 그렇네.
어.
그냥 이렇게 꽂았다가 거꾸로 꽂아도 상관이 없, 없네.
그치. 그렇지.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가 그러면 상관이 없다는 거야?
그치.
어, 위치가, 위치가.
상관이 없는데, 음.
어, 어.
디씨 같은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어서 들어가면은 회로가 기판이 나가든지 이제 fuse가 나가게 돼 있어.
아, 이제 자체가, 어, 아, 그러면은 사고의 위험이 확실히 있네.
그렇지.
조심해야겠네.
그리고 내가 저번에 어떤 적이 있었냐면은 이제 다른 이제 디, 디젤 발전기를 관리하는 데에도 차처럼 시동을 걸기 위한 이 배터리가 있는데, 그걸 이제 잠시 사용을 안 한다고 해서 몽키 스패너로 풀었던 때가 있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이거 풀다가 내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여기에 탁 다 버렸어.
그, 그.
그래가지고 붕!
형은 장갑 끼고 있었어?
장갑은 끼고 있어서 내가 감전은 당하지 않았는데 이 섬광 스파크가 얼, 얼마나 컸는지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어휴, 무섭다. 어.
그러니까 여러, 여러분 이게 절대 마이너스 플러스가 다는 일이 있으면 안 돼요.
어, 여기, 여기. 그러니까 이거 할 때 그냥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마이너스가 저기 안쪽에 보면은 뭐 작게 각인이 돼 있는데 그걸로는 이제 나도 쉽게 잘 안 보이니까 내가 매직으로 좀 크게 어, 해놓은 거지.
매직으로 크게 써놨어요. 스티커나 매직으로 좀 확장해서 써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선이 있는데 이 선은 이 차의 플러스랑 마이너스를 연결하는,
그럼 선이 두 가닥 해야 하잖아.
그치? 플러스 마이너스가 지금 어 내가 노란색을 아마 플러스로 잡았던 것 같아.
응. 어떤 건지 어떻게 알아? 표시를 해놨구나. 아마? 두둥.
두둥.
위험한데요?
어. 자, 아니 여기에서 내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네. 여기 지금 노란 테이프 감아놨지.
아, 예.
여기에도 노란 테이프 감아놨지.
아하.
어. 플러스 마이너스가 안 바뀌도록 이렇게 하고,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이걸 하기 전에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를 또 전압을 체크해.
이렇게. 음, 큰일 날 뻔했어. 의심당할 뻔했어.
내 차에 체크하는 그게 있으니까.
아, 그러면은 체크를 해서 전기가 맞게 흘러나 확인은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에 뭐 다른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식으로 작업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나, 나도 내가 전기를 하다 보니까 그 단자대 같은 거를 좀 이렇게 구해다가 좀 잘라서 여기에다 이제 연결을 해서 그 fuse랑 다른 작은 작게 전기를 쓸 수 있게끔 내가 fuse 작업을 해놓은 거야.
잠깐만. 그러면 지금 어디가 fuse고 어디가 단자라고?
어, 이게 단자대라고 보통 하고, 어, 이게 이제 터미널,
단자대. 어. 어디? 이게?
어, 플러스 극 터미널, 마이너스 극 터미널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대.
어. 음. 단자대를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는 브릿지를 하기 위해서 확장을, 어, 하나만 이렇게 하면 그 터미널만 쓰면 하나만 써야 되는데 대를 놓으면은 저기를 한 거구나.
그치, 그치, 그치. 아, 그치. 다른 걸 연결해서 쓰기가 어려우니까. fuse를 안전을 위해서 이게 지금 여기 보면은 그 디씨 우리 사용하는 배터리용 fuse가 들어있어, 여기.
아, 이, 이 fuse 함일 연결을 해놓은 거야?
어. 그치, 내 이거를, 음.
단자대? 아,
그러니까 이, 이런 상태로 이게 시중에서 팔아.
어. 아, 그러면,
어. 이게 실제로 차에도 들어가 있고.
어, 원래 같으면 T, 이 터미널에서 그냥 바로 갈 텐데 fuse를 중간에 연결해놨다?
그래서, 그치, 안전을 위해서.
단자대? 단자대.
그렇지.
아하.
그래서 이게 문제가 생기거나 해서 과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어.
어, 여기 좀 자세히 보면 보이는데 십오 암페어라고 적혀 있어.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아, 여기, 여기 보이네요.
어.
십오, 어, 십오 암페어.
십오 암페어면은
우리 지난 시간 복습을 해봐야지.
그치,
십오 암페어 곱하기 이백이십?
소비 전력이 아니지, 이건 지금 십이 볼트니까 십이 곱하기 십오 하면은 소비 전력 값이 나오는 거야.
어. 아, 십이 볼트. 어. 십오. 네. 어, 몇이죠? <laughs>
어, 지금 암, 암산이 잘 안 되는 관계로 그거는 좀 이따가 하도록 하고.
그럼 소비 전력이 넘어가면 이 fuse가 끊어진다는 거죠?
그렇지.
전기의 업계에서는 뭐라고 해요? 그거를? 그것도 단락이라고 해요? 똑같아?
fuse가 끊어지는 거는 녹아서 끊어지는 거거든, 한마디로.
어, 어, 어.
과전류가 흘러서.
어.
그래서 그거를 용단이라고 표현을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정확한 거는 어, 어, 보통 fuse 나갔다고 표현을 하고, 우리가
어. 자주는 안 쓰고 그냥 fuse가 나갔다, 보통은. <laughs> 네. 네.
이게 이제 사람들이 곧 마이너스랑 플러스랑의 어떤 기준이 뭔가를 잘 모를 수가 있는데, 지금 보면은 자, 마이너스 쪽에서는 봐봐, fuse가 있어?
마이너스 쪽엔 fuse가 연결된 게 없어요.
어, 없지.
어.
근데 플러스 쪽에만 내가 fuse를 다 걸어놨단 말이야.
플러스 쪽에. 아, 그렇네.
자, 이제 이게 fuse가 하나, 두 개, 세 개인데,
어? fuse가 지금 몇 개 걸려 있는 거야? 뭐, 이거 각각이 이게 다른 선으로 나가는 거여서.
그치? 여기 시거잭 하나, 두 개, 얘, 얘로 가는 세 개.
아, 아, 그거 이상 쓰게 되면, 아.
어. 이렇게, 그렇게 해놓은 거지.
그러면 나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러면 시거잭에 최대 전기 소비량보다 더 큰 걸 꽂았을 때, 아, 끊어진다고.
음. 음. 끊어지지. 어. 그래서 주...